네, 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자, 어제 우리 그 주식시장이 조금 출렁이지 않을까라고 걱정했거든요. 그런 이유가 그 간밤에 그 미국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3% 강하게 빠졌기 때문입니다. 자, 코스닥을 먼저, 코스피를 먼저 볼게요. 자, 코스피 아직까지 이전에 두드렸던 이 상단을 올려내지 못하고 지금 여기서 헤매고 있죠. 그래서 3100포인트를 딱 강하게 한번 쫙 올려줘야 되는데, 여기서 흘러내리면 아무래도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좀 안 좋은 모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코스닥을 보면 그에 비해서는 코스닥은 굉장히 강하죠. 이 상단의 추세선까지 지금 현재 터치 혹은 올려내는 그런 모양이 보이고 있죠. 아까 이 선을 그어놨는 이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은 이미 이제 더울바닥 이쁘게 완성하고 쭉 올려냈습니다. 코스피가 만약에 이제 여기를 터치 못하고 흘러내리고 이전 저점도 이탈해버리면 다시 한번 이제 좀 강하게 올려내지 못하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으니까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의 종목이 조금 더 좋겠구나라는 생각. 근데 시장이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니구나. 이제 요거를 이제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과 한국 간에 이제 이런 그 회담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좀 강하게 올랐던 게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강하게 오른다기보다 이 시세가 죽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 위에 상단을 이렇게 터치를 했죠. 이전의 고점을. 그리고 이때 거래가 상당히 터졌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매매 많이 하잖아요. 하락을 쭉 하다가 이런 21선 하락하다가 잠깐 올랐고 쭉 떨어지다가 딱 올려내고 난 뒤 이런 박스를 만들고 있죠. 지금 거래가 많이 들어오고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이제는 한번 올라갈 만한데요. 저는 좀 아쉬운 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또 보면 이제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에 지금 돌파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저는 이제 여기서는 팔아내는 전략이에요, 사실은. 근데 지금 분위기는 아직까지 괜찮고 미국과 중국 간의 그 마찰은 계속되고 있으니까 결국 저는 10,000원을 돌파하는 자리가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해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얼마나 이제 길게 갈지, 한 번에 올릴지, 그것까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죠. 변동성이 있는 자리는 저는 그냥 팔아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같이 볼 만한 게 이제 티플렉스인데요. 그 대장주가 아무래도 이제 유니온이었고요. 그 다음에 티플랙스 같은 경우에도 거래가 상당히 터졌어요. 2천억, 3천억 정도 터졌는데, 자, 이전 고점 한번 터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제 공구리를 치고 나라시를 잡았다, 평평 다 작업을 했다라고 이야기했고, 한번 급등해서 이제 한번 맞았죠. 근데 지금은 다시 한번 여기는 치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박스를 한번 쳐봐요. 해서 이 박스 하단이 지지해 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어디냐. 이거 좀 박스 치기가 힘드네요. 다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뭐 간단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간단한 내용인데, 자, 여기 지금 치고 있죠. 계속 치고 있는데, 자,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한 4,600원 정도까지나마 터치를 하러 갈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다시 누르면은 다시 이렇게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그런 작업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만약 하나 이제 이 자리가 깨지면 얼마죠? 대략 3,800원 정도가 종가상 깨지면 이제 좀 그 실망 매물 같은 그런 파동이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매매를 할 때 저는 이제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좀 잘 보시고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번 정도 더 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짐작은 하고요. 정확하게는 또 지켜봐야 되겠죠. 자, 케이씨에스를 제가 장중에 이제 카톡방에서 이야기하면서 매매를 했었어요. 보면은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 둘, 셋 뭐 여러 번 치다가 올려내는데 이 느낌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고점 찍고 난 뒤에 눌러서 자, 이런 박스를 하나 만들죠. 자, 이런 박스를 만들었어요. 이 박스에 더블바닥 치고 또 밑에서 윗꼬리 쳤지만 사실은 이 캔들의 모양을 봤을 때는 이제 더블 바닥이죠. 더블 바닥을 만들고 올라갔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한번 치고, 자, 두 번째 치는 자리였죠. 근데 저는 이 두 번째 치는 자리는 보통 기본적으로 한 3번 정도나 혹은 4번 정도를 치고 난 뒤에 돌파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 종목 과연 이렇게 돌파를 한 번만 이렇게 돌려서 할 것인가? 보통 요즘 트렌드가 최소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제 단기적으로 제가 한번 매매를 해봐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매매를 했었거든요. 자, 5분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종목의 종류가 여러 가지겠지만, 매매하는 스타일이 여러 가지겠지만, 저는 이 종목은 철저하게 이제 기술적인 분석, 그 차트의 흐름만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자, 고점부터 해서 쭉 떨어졌어요. 쭉 떨어지다가 드디어 어떤 그 가격에 주가 하락이 계속, 저점이 계속 낮아지다가 드디어 잡아줍니다. 그죠? 그리고 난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공구리라는 거죠. 자, 치고 누르고 또 치고 쭉 눌러서 또 다시 치고 치고, 자, 이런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네, 이런 모양이 나와서 전 장중에 이제 매매를 했어요. 여기서 매매를 하고, 자, 1차적으로 꼭지 한번 찍을 때 한번 매매했고요. 매도했고, 자, 두 번째 다시 한번 또 껄떡껄떡 되길래, 아, 이거 위에 올라가 봤자 이전 고점의 자리가 10,400원입니다. 그래서 10,400원을 터치하면 매매를 뭐 끝내려고 그랬는데 좀 올라가는 흐름이 좀 이렇게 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10,000원, 10,100원 무렵에서 전부 다 전량 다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뭐 올랐다가 떨어졌는데 저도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래요. 이 공구리 치고 딱 잡아주고 올려내면 굉장히 강합니다. 한 번에 단기적인 급등이 나오고, 자, 이게 더 떨어지면 한 번 더 잡아주는 자리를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한 번에 여기서 V자로 반등 빡 나오는 것보다 제 생각은 한번 이렇게 한번 1차, 2차 한번 이렇게 만들어져서 최소한 이제 그 일봉상 혹은 뭐 한 30분 봉상, 이런 더블 바닥 같은 거 혹은 이런 올려내면서 저점이 떨어지는 게 멈추면서 자, 이런 위로 시도하려는 그런 그 주가의 흐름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다시 눌러져서 여기서도 똑같은 이런 모양들이 나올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를 때는 항상 이제 이런 느낌이 와요. 오를 때는 항상 이런 느낌입니다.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오르면은 굉장히 좀 뭐죠? 안정적이죠. 왜냐하면 여기서 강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기 때문에 살짝 누르더라도 여기서 누르더라도 밑으로 꺼지지 않고 여기서 또 반등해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매매를 저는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케이씨에스는 아직 끝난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오늘 거래가 또 1300억이 터졌습니다. 낮은 구간, 돌리는 구간을 잘 봐서 사야 되겠죠. 네, 그 다음 제가 보고 있는 거는 또 신성이엔지를 또 이야기를 하네요. 네, 신성이엔지는 마찬가지입니다. 고점 그리고 저점을 낮추고 난 뒤에 치고 또 치고 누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곧바로 날아가면 thank you고요. 혹은 여기서 이런 그 박스를 만들면 thank you죠. 근데 만약에 이런 윗꼬리 한번 치고 또 여기 고점 윗꼬리 한번 치고 다시 이렇게 무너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공구리의 형태라면 어떨까요? 네, 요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들어간다면 이미 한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 매물대 3,300원의 매물대는 끝나고 이제 이런 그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즉 박스가 만들어진다면은, 횡보의 박스가 만들어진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횡보의 박스를 만들어진다든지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 하단 부분에서는 좀 매수가 돼도 저는 뭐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거래가 계속해서 외인들의 수급, 개인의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오늘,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개인이 살짝 들어왔고 매도 포지션이 나왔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다라는 거죠. 이 긴 그 바닥권의 박스의 구간 동안 매집의 형태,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 큰 거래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이 6천억, 7천억 가까이 되는 이 거래 대금들이 아직 죽지 않고 돌려낼 때는 강하게 한번 치고 위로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 만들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까 케이씨에스를 봤는데, 자, 제가 이야기했던 공구리 이야기 나왔었죠. 자, 이렇게 기술적으로 우리가 한번 볼만한 공구리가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봤을 때는 저는 그 단타 매매 같은 경우에는 대영포장을 좀 관심 있게 좀 볼까 합니다. 자, 대영포장을 보는 이유는 일단은 일봉을 한번 보자면은, 자, 갑자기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바닥권에서 1차 상승, 2차 상승을 만들 때 이게 지금 쿠팡 관련주로 인해서 굉장히 크게 3상이 나왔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끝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은 것 같아, 느낌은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박스를 치고 있는데 일봉상의 느낌도, 자, 여기 2835원, 자, 두 번째 쳤고요. 다시 눌렀는데 이전의 저점을 일단 훼손하지 않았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이죠. 오늘 양봉이 들어왔는데 어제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얘가 기술적으로 한 번 더 여기를 이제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도 한번 배제하지 않을 수 없죠. 왜냐하면 대영포장, 이 쿠팡 관련주들이 아직 뭐 끝났다기보다, 그리고 이 대영포장 이런 그 포장재 뭐 이런 내용들은 아직까지 그 뭐 택배와 관련해서 꾸준히 시장에서 이제 크게 이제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양이고, 단기적인 기술적인 어떤 그 반등의 폭 이런 것도 한번 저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5분봉을 한번 보자면은, 자, 고점 만들고 난데 15분봉 봐야 되겠네요. 잘 안 보이니까. 5분봉으로 좀 더 길게, 네, 아, 이게 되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도 이제 박스를 만들고 올렸죠. 여기서 많이 두드렸던 자리 다시 이렇게 지지 밟고 올라가고, 크게 삼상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여기서 계속 이런 박스를 치고 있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런 원바닥, 투바닥, 그리고 쓰리바닥이 될 가능성이 저는 좀 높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런 윗꼬리가 자, 이렇게 치고 있죠. 자, 여기서 곧바로 올리지 않고 이렇게 될 가능성, 여기 돌파하면 뭐 전고점을 찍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단기적인 슈팅도 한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 예를 들어 이런 역배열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내면 잡기는 쉽진 않아요. 쉽진 않은데 예를 들어 저점을 높이는 이런 공구리의 모양이 만약에 이제 형성이 된다면은 매매를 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네, 케이씨에스 제가 매매한 것처럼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올려내면 한 10% 정도 수익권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번 두 번, 세 번, 네 번 두드리면 결국 돌파도 하겠죠. 네, 가능도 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대영포장 일봉상 보니까 거래가 상당히 터졌어요. 그죠? 거래가 상당히 터지고, 네, 많이 터졌어요. 근데 이거를 이전 고점을 넘어서 더 4,000 위로 더 간다 이런 욕심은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올라가다가도 다시 이렇게 눌러서 또 이런 모양으로 마지막으로 치고 또 올린 한이 있더라도 단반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좀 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주가의 흐름들 한번 지지를 한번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관련주들이 이제 좀 움직였거든요. 자, 이제 근데 이거는 좀 리스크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같이 이렇게 경합을 하다가 결국 이제 누가 안철수나 둘 중에 한 사람은 이제 양보를 하게 되면 그 관련주는 이제 좀 빠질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이제 5분봉을 지금 보면은 단순하게 이것도 이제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단기적인 모양으로 이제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양산업인데 저는 이제 진양산업을 보면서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박스를 계속 치고 있는데 5분봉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돌파하면 이 돌파의 매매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 들고, 만약에 이제 눌러서 다시 이렇게 눌러서, 네, 이렇게 눌러서 자, 이런 박스를 만든다면 또 이런 박스를 돌파할 때 매매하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면 또 매매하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기회를 준다면 저는 한번 매매를 해볼까 싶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관심주로 제 개인적으로 좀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파인테크니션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왜 파인테크니션을 보냐면 마찬가지예요. 신성 이엔지가 지금 현재 여기서 지금 끄떡대고 있죠. 테라젠 이텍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뭐 있죠? 의류 관련주 제가 이제 영상을 이틀 전에 만들었던 종목도 있었죠. 그게 뭐죠? 까먹었다 갑자기. 무슨 패션? 코엘 패션이죠. 네, 코엘 패션. 근데 이거는 지금 올려내서 박스를 하나, 둘 계단을 만들었어요. 근데 오늘 금요일날 이제 의미 있는 거래가 폭발하면서 이전의 고점을 소화하는 어떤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하락보다는 상승으로 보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이제 이런 거래가 90억, 그 다음에 1200억이 중간중간에 터져 나왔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터졌으면 더 좋았겠죠. 바닥을 돌리는 자리. 그러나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기가 크게 높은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중장기 이평선 여기 지금 같이 맞물려서 움직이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여기는 급등한 자리는 아니죠. 예, 바닥권이죠. 그래서 이전의 고점이 이제 대략 이제 이런 자리예요. 윗꼬리를 쳤습니다. 이 자리를. 그러면 여기 이제 소화하겠다는 소리죠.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한번 돌파를 한번 기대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크게 이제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전에도 보면 개인은 팔고 외인과 기관이 많이 샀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죠. 개인은 많이 팔고 외국인 기관 들어왔었고요. 네. 그래서 외국인 기관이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같이 움직이고, 자, 2월 17일자에도 개인이 많이 팔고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무지하게 들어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 외인과 기관의 수급들이 지금 몰려 있다라는 거고요. 자, 6개월치, 이게 3개월치로 한번 볼까요? 3개월치를 봤는데, 자, 외인의 수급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개인의 수급은 굉장히 매도의 포지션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파인테크닉스. 그 다음에 KH바텍도 이제 움직입니다. 얘는 그 실적 끝판왕이에요, 사실. 네, 이거 뭐야, 이런 그 폴더블에 이제 힌지 들어가는 건데 당연히 이제 영업이익이 무지막지하게 좋아지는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근데 왜 얘는 안 올랐지 그동안? 근데 수급이 안 좋았기 때문이겠죠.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수급이 안 좋았기 때문이겠죠. 근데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올려내는 그런 흐름이 나와요. 네. 바닥에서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초록색 이평선을 저항을 맞다가 올려내고 이제 차근차근 올려냈습니다. 네. 그래서 전고점을 지금 탈환하러 올라갈 가능성 지금으로서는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고요. 자, KH바텍도 최근에 이제 외인과 기관의 수급들이 조금 이제 들어오고 있고 금요일자에는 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기간별로 한 6개월치를 한번 볼까요? 6개월치 그래프를 한번 보면은 역시 이제 개인이 좀 많이 사다가 이 바닥이죠. 이런 바닥에서 사다가 개인이 뭐 잘 버텼어요. 그러다가 매물들을 이제 매도의 포지션, 그 매도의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받아내는, 특히 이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이제는 위로 이제 추세를 이제 잡아서 이렇게 올려가는 그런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얘 이제 특성을 보면은 이제 21선 따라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도 21선 따라서 올라갔었고, 그래서 지금 얘도 이 추세는 21선 따라 올라갈 가능성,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좀 보면서 이렇게 따라잡는 것보다 대충 한 21선 정도 떨어지거나 이런 자리에서 한번 공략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디아나 봅니다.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제 이런 고점을 크게 만들었어요. 만들고 고점이 조금 조금 떨어지면서 고점과 저점이 이렇게 만들어지다가 한번 깨졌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저는 좀 매수를 좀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또 한번 이렇게 박스를 하면 또 살려고 그랬는데 이게 막 급락을 하더라고요. 근데 중간에 들어온 이 거래가 보시면은 이제 400, 500억 정도, 그리고 900억 정도인데, 자, 이거 이제는 이제 한번 돌려낼 만한 자리죠. 네, 한번 이렇게 추세선, 그리고 이런 더블 바닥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렇게 또 한번 해서 17,600원, 700원 정도 되는 자리가 이제 이 더블 바닥의 중간점입니다. 뭐 급하게 올라서 여기 맞고 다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은 매매를 하면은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을 드는데, 제일 좋은 자리는 사실은 제일 좋은 자리는 이런 자리예요. 좀 더 이렇게 횡보하다 이렇게 올려내는 자리. 더블 바닥인데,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더블 바닥인데, 더블 바닥 만드는데 이 더블 바닥보다 두 번째 더블 바닥이 좀 낮은 데서 이렇게 돌려내면서 딱 올려내는 요런 자리, 이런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여기는 마지막에는 급등을 쫙 한번 만들어 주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요런 거를 한번 보면 좋긴 한데, 일단 외인의 수급이 좋아요. 외인의 수급이 쭉, 개인의 수급이 쭉 팔리면서 주가는 외인의 수급에 따라서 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분할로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거는 갑자기 또 훅 눌렀다 가고 막 이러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긴 해야 됩니다. 계획을 잘 세워서 내가 분할로 어디서 사고 어디 좀 떨어지면 다시 사고, 혹은 여기 돌파하고 난 뒤에 주가 흐름을 보면서 이 박스의 구간을 23,000원까지 한번 계획을 세워본다든지 뭐 이런 각자의 어떤 계획을 세우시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외에 플러스 4.78% 올라 있습니다.